치코리타의 상태가! 휴, 제작자가 막은 줄 알았네, 진화. 근데 이게 벌레라서 상성이 안 좋긴 하거든요? EV는 못 참잖아요. 너네 동료가 되라. 이란씨. 이번엔 잡히겠지? 그렇지. 아, 그래도 첫 번째 체육관인데 상성 먹혔더라도 뭐 어떻게든 되겠지. 레벨이 왜 이래? 뭐야 이거? 아니 이게 말이 돼? 이런 미친? 혼란 풀렸다 그래도. 아, 다행이다. 일단 전체적으로 난이도는 다 어려운 버전이네. 화살꼬빈으로 가려고 했는데 뒤졌네? 이게 맞아요? 화살꼬빈이 쓰러진 순간 이 게임은 힘들어졌다. 야, 그래도 콤팡은 잡았다. 와. 일단 여기서 전멸 당하자. 답 없다. 레벨 차이가 어떻게 극복이 되는 수준이 아니야 이거. 바다형 방법 하나 있어. EV를 벌레에 강한 부스터로 <laughs> 진화시키자. 그거는 좀 힘들 것 같고, 일단 진화시킬 돌도 없고요. 예, 부스터로 진화할 생각도 없고, 그건 안 할 듯요. 어? 너가 왜 여기서 나와? 야, 이거 제작자의 숨은 의도가 있었구나. 그래, 어쩐지. 그러니까 왜 치코리타 주나 했어. 이거는 뭐 뜨하고 잡으면 이젠 좀 쉽게 가지. 이란 씨. 제발 이 몬스터볼이 끝나기 전에 잡혀줄래? 네? 야, 볼 지금 10개 넘게 썼어. 아, 진짜 그만해. 재미없어. 아, 야, 이거 볼 다 쓰게 생겼다 이거. 그렇지! 야, 씨. 그래, 이게 답이다. 그래, 벌레 잡아 먹자, 화살꼬비나. 아니, 이제 불화살비나. 그래, 너와 불화살빈이 해줄 거라 믿는다. 악뜨거. 이번엔 다를 거야. 왜냐면 내가 지금 굉장히 화가 난 상태거든. 니트로 차지. 아, 이게 좀 빗나가주지. 아, 참 정말. 괜찮아. 아이, 설마 자해를 하겠냐. 내가 그렇게 그 정도로 재수가 없지.
또 시작이다. 바치트 또 시작이야. 입치트. 우리는 바다형을 flag 장인이라고 부른다. 왜 나에게 그런 별명이 있는 거야? 비나방이요? 아, 이거 위협이잖아. 아, 레벨 차이가 너무 극심하긴 해. 아, 위협이 너무 크다. 그렇지. 그렇다면 전 여기서 불화살빈을 살리는 판단을 하겠습니다. 정광석화로 한 대 때리고 가버리기. 그렇지. 그리고 비밀병기. 제작자가 숨겨놓은 필살기. 저기 죄송한데 제 악뜨거 어디 갔어요? 지금 꿈을 꾸고 있나? <laughs> 예? 랩작이 답이다. 이번에는 다릅니다. 완벽한 대비책을 세웠고 이번에 못 깬다? 나는 탈모다를 외칠게요. 닥쳐. 이제는 다르다. 아, 근데 이놈의 초음파가 빗나가는 미래는 왜 없는 거야? 괜찮아. 이번에는 진짜 자해하네. 이연자해는 진짜 말이 안 돼. 그렇지? 휴. 가라, 악뜨거. 그냥 스타팅 치코리타를 그냥 악뜨거로 골랐다고 생각하자. 인정하시죠? 그래, 급수 안 뜨면 된다니까. 네? 아씨, 좀 한 번만 빗나갔으라. 괜찮여. 그렇지. 아주 좋아요. 비나방 카투. 오예, 에크로벳 개꿀. 야, 근데 EV가 기배가 좀 이상한데? 얼어붙은 바람, 찬물끼 연기? 뭐라? 네? 진짜 렛츠고 EV 그런 건가? 뭐야, 왜 이거밖에 안 달아? <gasps> 그렇지, 불꽃몬 개꿀. 에크로벳이나 먹어 임마. 비퀸 컷이니까. 마지막 누구냐? 아니, <laughs> 예? 죄송한데 이미 벌레랑은 상관이 없지. 아, 테라를 쓰니까. 아하. 들어와. 에크로벳이니까. 와, 따 첫 번째 체육관에서 뭐 이렇게 힘드냐. 수고하셨습니다. 얘 좀 잡자.
시청자분들 소름 돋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제 멤버 중에서 베이리프가 제일 약해요. 와씨, 수염 극혐. 네? 나 지금 진짜 소름 돋는 사실이 뭔지 알아? 나 이때까지 게임하면서 베이리프가 약점을 안 만난 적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현재까지. 어떻게 다 약점, 아, 예? 하필 왜 너냐? 튀어 임마. 그러면 치코리타 버려 형. 근데 <laughs> 내가 왜 못 버리는지 알아? 이거 버리면 제작자가 나에게 어떤 고통을 주겠대. 버릴 수가 없어. 아니! 그만해 임마! 야 임마! <laughs> 상대 똑똑하네. 베이리프만 부르면 이긴다는 사실을 안 해. 베이리프야, 언젠간 1인분 해줄 거지? 그렇지.
어떤 고통일지 흥미가 가네요. 그 고통이 베이리프를 파티에 넣는 걸 넘을 수 있을지.
<laughs> 그러네. 버릴까? 베이리프? 와, 소금절이. 이 레전드 기술을 배우다니. 가자.